내가 찍히는 영상 속의 내 모습이 내 마음에 들지 않으시는 분들을 위해서 준비한 영상이에요. 사실 영상 속의 내 모습이 처음에, 특히 유튜브를 처음에 시작을 했을 때는 굉장히 어색하게 보이고 뭔가 손발이 오글오글 오그라드는 그런 감정을 느끼신 분들이 계실 겁니다. 사실 제가 그랬어요. 영상에 대고 사실은 많은 분들이 있다고 가정을 하는 거지만 눈앞에는 카메라밖에 없는데 나 혼자 이렇게 떠든다라는 것이 굉장히 쑥스러웠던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시기가 살짝 넘어가고 나면은요, 영상에 비치는 내 얼굴이나 몸에 대해서 뭔가 좀 더 예쁘게, 좀 더 멋있게, 좀 더 아름답게 나올 수 없을까라는 의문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1년 정도 유튜브 랩을 하면서 어떤 모습이 그래도 영상에 찍혔을 때 좀 더 괜찮게 나오는가 연구를 해봤어요. 그때 찾아낸 세 가지 팁을 여러분들에게 전달하려고 합니다. 첫 번째 팁, 가능한 한 조명을 잘 활용할 것. 꼭 조명기기를 구입하시거나 아니면 집에 있는 모든 조명기기를 이렇게 끌어와서 쓰실 필요는 없습니다. 스탠드 하나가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영상에 담기는 내 모습이 굉장히 많이 달라집니다. 물론 조명이 많으면 많을수록 내 얼굴이 더 예쁘게 나오고 멋있게 나올 확률이 높지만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이라면은요, 그냥 스탠드 조명 하나가 더 있는 것만으로도요, 영상에 담기는 모습이 훨씬 달라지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선생님, 저는 스탠드가 없어요 하신다면은요, 지난번에 영상에서 한번 살짝 언급했던 것과 마찬가지로 창문에 햇볕이 잘 드는 창문 앞에서 촬영을 하실 것을 추천드려요. 사실 이 세상에 어떤 강력한 조명보다 가장 우리들의 모습을 멋있게 담을 수 있는 조명은 바로 태양광입니다. 그러면 꿀팁 두 번째, 화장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피부 표현을 매트하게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매트하게, 약간은 건조하게 피부 표현을 하시는 것이 조명을 쐬었을 때나 혹은 그렇지 않은 상황에서도요, 얼굴이 매끈하게 나올 수가 있어요. 물광이나 꿀광, 윤광감 같이 얼굴이 광이 도는 메이크업을 하게 되면 이마나 콧등 주위로 빛이 반사가 되면서 얼굴이 예쁘게 나오기보다는 번들거리게 비춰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메이크업을 하실 때 파운데이션이나 비비 같은 크림들은요, 좀 더 매트한 그런 제형을 사용해 주시고요. 그런 제형이 따로 없으시다면 파우더를 활용하시는 것도 추천을 합니다. 요즘 로드샵의 파우더 굉장히 잘 나오니까요. 그런 방법을 사용하시는 게 좀 더 영상 안에서 내 모습이 자연스럽게 아름다워지는 방식이에요. 남자분들은 메이크업을 원래 하지 않으시거나 아직 나이가 어려서 메이크업을 굳이 할 필요 없는 친구들에게는요, 얼굴 표현을 매트하게 하는 꿀팁이 있어요. 바로 여러분들 주방에서 찾으실 수 있는 키친타올입니다. 키친타올로 촬영하기 전에 땀이나 피지를 살짝살짝 이렇게 닦아주신 다음에 촬영을 하게 되면 여성분들 혹은 이제 메이크업을 주로 하시는 남성분들이 매트한 제형의 파운데이션을 사용하는 것과 비슷한 그런 결과를 내실 수 있어요.
꿀팁 세 번째, 계속 메이크업과 관련된 팁이긴 하지만은요, 꼭 말씀드리고 싶었던 팁입니다. 눈썹을 평소보다 좀 더 진하게 표현할 것. 메이크업을 하시고 눈썹을 평소와 같이 그렸는데 촬영만 들어가면 이상하게 눈썹이 날아간 듯한 그런 느낌을 받으신 적이 있으실 거예요. 특히나 피부가 하얘면 하얄수록, 조명이 많으면 많을수록 우리 얼굴에 있는 이목구비가 뚜렷하지 않게 나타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돌 가수분들 중에 피부가 하얗신 분들은요, 오히려 자신의 얼굴을 어둡게 메이크업을 해서 조명 때문에 날아가는 이목구비를 잡아주는 역할을 한다고 해요. 우리는 그렇게까지 메이크업을 어둡게 할 필요는 없지만 눈썹만큼은 확실하게 좀 더 진하게 그려주신다면 좀 더 얼굴이 명확하게 보이는 걸 아실 수 있어요. 눈썹은 얼굴의 지붕이라고 하기 때문이에요. 눈썹을 그리시는 게 어려운 분들은 이렇게 우리 허피디님이 사실 눈썹 문신하셨거든요. <laughs> 그런 방법을 채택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혹시 나는 아직 어려서 눈썹을 그리거나 문신하는 게 무섭습니다, 혹은 꼭 그렇게까지 해야 되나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다면요, 괜찮아요. 제가 오늘 말씀드리는 모든 팁은요, 내가 내 영상을 보았을 때 조금 더 나은 모습, 조금 더 괜찮은 모습, 내 마음에 쏙 드는 모습을 만들기 위함이지 뭔가 어떤 미적 기준을 만족시키고 외적으로 더 아름다워야 유튜브가 성공하는 그런 팁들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제가 알려드린 세 가지 팁 중에서 마음에 드는 것을 선택하셔서 한번 시도해보시고, 그런데도 나는 내 모습이 그냥 원래의 모습이 좋다 하신다면 그대로 유튜브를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저는요, 세상에 있는 모든 사람들은 자신들만의 아름다움이 있다고 생각하고요, 그것을 가장 잘 나타낼 수 있는 툴이 유튜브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우리 시청자, 구독자분들도요, 자신의 모습에 좀 더 자신감을 갖고 지금 현재의 모습도 사랑하고 조금 더 나아지는 방식을 이렇게 취했을 때 자신의 모습도 사랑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우리 다음 시간까지 구독도 잊지 마시고 관련 영상 보면서 공부하는 것도 잊지 말아요. 다음에도 더 좋은 꿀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안녕.